A와 B에 대한 식이 주어져 있을 때 A 빼기 B를 X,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A부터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분배 법칙 이용해서 정리해 주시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y, 즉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B도 정리해 주시면 여기는 오가 있어서 약분이 되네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빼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, 즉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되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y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a 빼기 b 정리해 주시면 x 빼기 칠 와이 빼기 마이너스 x 플러스 y이므로 x 빼기 칠 와이 플러스 x 마이너스 y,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정답으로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